크게 저희가 두 개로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계엄에 이르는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잘못한 건 저는 없다고 봐요.
음. 음.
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<laughs> 소수의 인원들이 한 거고, 거기에 뭐 추경호 원내대표가 계엄 이후에 그걸 뭐 해제하는데 방해했는지 여부는 밝혀져야 될 대목이고, 근데 그 이후에 국민의힘이 어떻게 했습니까?
음. 음. 작당을 해서 일으킨 거. 음. 음. 써야 될 대목이고. 음.
탄핵 반대 당론으로 정했죠.
맞아요. 네.
그 탄핵 반대에 대한 당론 지금까지도 안 고치고 있고요.
네. 어. 맞아요.
관저 앞에 모여가지고 체포 저지 시위하고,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잘못한 건 이거란 말이에요.
음. 네, 어.
그리고 거기에 대한 사과는 없고 그런 얘기들을 막 하니까 그 당내에서도 별로 평가들이 안 좋더라고요.
어.
제일 센 것 중에 하나가 하나만한 한간소리, 김재섭 의원인데 단체 대화방에 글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대안과 미래라는 당내 소장파 모임이 있는데요.
어. 네.
그 소장파 모임에서는 이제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내란 인테리어 정도를 했, 아, 내란이란데 내부 인테리어 정도를 했다.
네. 아.
뭐 요런, 요 정도의 약간
아. 아.
내란 인테리어?
<laughs> 내란 인테리어.
<laughs>
그게 더 어울리는 것 같은데?
나도 나도 모르게 난데라고 했다.
그러네.
근데.